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오랜만에 여주시 흥천면 복대리 급매로 나온 예쁜 한옥주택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매물 정보입니다. 주구조가 목주조이며 세멘트 벽돌에 황토로 마감한 집입니다. 그리고 2019년 10월 13일에 사용승인 받았습니다. 남향이라 햇살이 가득하고 따뜻한 집입니다. 현재 세입자 거주 중이라 비어있는 다른 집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며 매매로 나온 집은 방문하여 보실 수 있습니다. 북여주 IC는 차량으로 10분 거리이며 흥천면 면소재지는 차량으로 10분 거리입니다. 흥천면 면소재지에 가시면 초등학교뿐만 아니라 편의시설도 잘 되어 있으며 복대리 주변으로 남한강도 가깝고 자전거 도로도 되어 있으며 여주보 캠핑장, 천서리 막국수, 참외마을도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마을이 여주와 이천 사이에 있어서 시내로 나가기에 도로 관계가 잘 되어 있어 시내도 쉽게 갈 수 있는 곳입니다. 전원으로 살기에 조용하고 예쁜 마을입니다. 이곳은 또 다른 방이며 왼쪽이 화장실입니다. 앞마당은 정원으로 예쁘게 가꿀 수 있고 뒷마당은 더 넓고 좋아서 텃밭뿐만 아니라 과일수도 심어도 될 만큼 넓고 좋았습니다. 마을이 예쁘고 조용하며 살기 좋은 곳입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방문 연락은 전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